저기 아가씨, 아가씨, 아가씨.
안녕하세요, 미더덕입니다. 본 영상 전에 카메라 켜기전 상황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자전거를 타고 퇴근 중이었는데 갓길에 사람이 쓰러져 있더라고요. 우선 세워놓고 숨 쉬는가 확인하려고 하는데 저 아가씨 폰에서 스피커폰으로 어떤 남자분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하고 있더라고요. 저 깔려있는 폰을 이제 꺼내려고 하니까 안 빠져가지고 그냥 저 상태로 남자분하고 통화를 하는데 이제 이 상황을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택시를 태워서 보내줄 수 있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분이랑 관계가 어떻게 되냐 물어보니까 남자친구냐 물어보니까 좀 어물쩡거리길래 그냥 제가 경찰에 인계하겠다고 끊은 상태거든요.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여기 저 길에 저 아가씨가 좀 주무시고 계신데, 예, 여기가 여기 버스 정류장 있는 데인데. 아, 예, 예, 예. 간이역 보이거든요. 네네, 네네. 예. 간이역 말고, 여기가, 잠시만요. 여기가 북성로 277번 버스 정류장 바로 앞이거든요. 예, 277번 버스 정류장 바로 앞이에요. 예. 네네. 예, 예. 아, 예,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잠시만요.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저기 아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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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씨. 아, 예, 숨은 쉬는 것 같은데요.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아니, 삼촌 뭐 뒤에 타가지고 그런 거예요?
아니요, 저 오다가 네, 누워 있길래 지금 신고했거든요.
아, 쓰러지가 있어요? 아, 쓰러지가 있는 거예요?
예.
어.
예. 아, 저 오네요. 경찰 오네요.
너무하시네. 숨은 쉬어요? 숨 쉬고.
예. 숨 쉬고 따뜻하네요.
음,
예. 술 냄새 많이 나.
음. 술 냄새가 난다고요?
술 냄새 나네요.
음,
아, 요, 백도, 요.
네, 잘 챙겨놔야 되겠네요. 폰도 요 밑에 깔리가 있어가지고.
음.
또
아, 요, 쓰러지가 있어요. 요, 물건 다 요, 카드하고.
카드가 밖에 있던 지금.
아, 아니, 요,
예, 밖에.
밖에 떨어져 있더라고요.
땡땡 있는데.
저희가 예, 조치하겠습니다.
아, 다행이네.
삼촌.
아까 그 상황이 진짜 웃긴 게 신고하려고 자전거에 폰 가지러 가는 중에 주위를 둘러보니까 맞은편 간이역에서 담배 피러 나온 분들이 이쪽으로 휴대폰 카메라를 찍고 있더라고요. 순간 드는 생각이 폰이 허벅지 밑에 있어서 안 꺼내지니까 통화를 하려면은 얼굴이 저 근처에 있었을 거 아니에요. 물론 뭐 지금 생각하면 멀찍이 통화했다고는 생각이 드는데 반대쪽에서 보면 뭔가 이상하겠죠. 거기에 술 먹고 쓰러져 있는 여자다? 아, 그 생각이 드는 순간 적극적인 구호 행동을 못 하겠더라고요. 경찰이 오기 전에 1차적으로 의식이 있나 외상이 있나 확인을 해야 할 것 같은데 그 주위의 시선들을 딱 느끼는 순간 뭘 선뜻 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조금 있다 경찰 오고 아가씨가 일어났는데 어디 사냐고 물어보니까 땡땡동이요 하길래 어? 나도 거기 사는데 이러니까 경찰 하는 말이 그렇다고 거기 뒤에 못 태우고 갑니다 이 말하는데 그 눈빛이랑 말투가 뭔가 깔라댄 여자 업어가려는 놈처럼 보길래 순간 짜증나가지고 그냥 신고자 가도 됩니까 하고 왔거든요.
제가 비 오면 동네 빨래 다 걷으러 다니고 원래 이런 거 보면 그냥 못 지나가는 성격이고 딸 키우는 부모로서 선의로 한 행동에 물론 경찰분도 그런 의도는 아니셨겠지만은 그 상황에 제가 느낀 감정은 좀 불편했어요. 그리고 뭔가 사람 구하는 것도 의도와는 다르게 추후에 엮일 일을 생각하면서 해야 되는 이 부분이 진짜 씁쓸하더라고요. 뭐 그렇더라고요.